카페 같은데 뻔히 쳐다보는 아줌마들 왜 그런 걸까요? 30대 후반, 40대 초반 아니라 뚫어져라. 오랫동안 계속 저만 봐. 악인지 선인지 눈빛을 읽을 수가 없어. 굉장히 기분이 나쁜데 쳐다보냐고 해도 될까요? 그런데 아니요. 난 그냥 무시할 것 같아. 자기 눈으로 자기가 쳐다보겠다는데 뭐 어쩔 거야. 보면 봐. 많이 봐. 내 얼굴 뚫어지는 거 아니니까 봐. 나는 네가 보든 말든 신경 안 쓸 거야. 이렇게 살면 편하지 않을까? 나도 어디 가면 사람들이 좀 많이 쳐다보거든요. 약간 이제 스타일 자체도 많이 보는 편이야. 목소리도 그렇고 하니까. 나 그냥 신경 안 써. 봐. 마음껏 봐. 얼굴 안 달아. 봐. 그냥 봐. 계속 봐. <laughs> 이렇게. 네가 보면 어떡할 거야. 봐. 이렇게. <laughs> 마음껏 봐. 내 얼굴 안 달아. 내 얼굴은 공짜야. 마음껏 봐. 동물원에 동물원 티켓이라도 끊어야지. 내가 티켓도 안 끊어. 봐. <laughs> 내 눈을 바라봐봐. 그래, 쳐다보는 건 너의 자유야. 꼬라봐도 너의 눈만 돌아가지. 가재미처럼 난 아무 상관없어. 봐. 이렇게. <laughs> 뭔지 알지? 꼬라봐, 꼬라봐. 꼬라봐도 네 눈만 돌아가지 뭐. 네 눈만 아프지. 마음대로 봐. 난 이런 편이야. <gasps> 그러면 그런 사람들 잘 안 봐요. 막 불쾌하고 막 이러면 이럴수록 그 사람 더 봐. 그러니까 그냥 봐, 마음껏 봐. 난 열려있어. 마음껏 봐라. <laughs> 막 이렇게. 눈으로 날 유린해라. 막 이렇게. 눈으로 나를 유린해. 말하면서 날 마음껏 뜯어먹어봐. 말하면서 <laughs> 너의 시선으로 나를 마음껏 속속들이 유린해봐. 말하면서. <laughs> 아, 대갚아주고 싶어? 무시하는 게 제일 큰 대갚음이에요. 자꾸 싸울라 들고 막 그러려고 그러면 나만 스트레스야. 봐, 나한테 뭐 손해 끼치는 거야. 이거 봐, 그냥. <laughs> 그 정도면 변태 아닌가요? 감히 네가 눈을 동그랗게 떠! 이런데. 떠, 마음껏 떠. 네 눈은 네가 떠. <laughs> 나는 그런 편이야. 마음껏 떠. 네 눈인데 네가 떠. 내가 네 눈 뜨는 것까지 눈이 왜 그렇게 떠? 이러진 않아. <laughs> 같이 뚫어져라 보면 되던데. 그럼 민망해서 눈을 돌리더라고. 나는 안 봐. 너의 시선은 나에게 느껴지지 않는다. 넌 나한테 아무것도 느껴지게 할 수 없다. 이런. 봐라. 볼 게 있으면 봐라. <laughs> 제 친구도 같은 경험이 있는데 너무 미친 듯이 보길래 똑같이 계속 같이 쳐다봤더니 뭘 보냐고 시비를 걸더래요. 근데 그니까 나는 엮이기가 싫은 거야. 남을 왜 그렇게 꼬라봐? 그렇잖아. 매너도 없고 개념도 없어. 남을 왜 봐? 도대체. 응? 그러다 막 시비를 걸잖아? 그거 얼마나 할 짓이 없는 사람이야. 아, 바빠 죽겠는데 왜 서로 시비를 걸고 싸울라 그래. 내가 항상 내 주변 사람들 하는 말이 있어. 누가 시비 걸면 도망가라. 똥이 무서워서 피해요. 그런 거 아니잖아. 그냥 도망가라. 엮이지 마라. 내 귀중한 시간에 내 소중한 감정을 낭비하지 마라. 피해라 그냥. 엮이는 순간 같은 쓰레기통에 처박히는 것밖에 안 된다. 욕하는 게 들려도 내버려 두시나요? 네, 좀 내버려둬요. 욕해 욕해 맘껏 해. <laughs> 그 사람이 나한테 욕한다고 해서 내가 뭐 욕 먹을 만큼 잘못하고 산 거 아니잖아요. 내 잘못 아니잖아.
그 욕을 뱉으면 뱉은 사람 입 귀로 들어가는 거거든. 그래서 나는 누가 욕을 한다? 해, 맘껏 해. 한 번 사는 인생. 그 짧게 사는 인생. 남 욕하면서 시간을 보내. 나는 그 시간에 누구한테도 예쁜 말하면서 시간을 보낼 테니. 그러면서 나는 희열을 느껴. 너의 인생은 남을 욕하면서 시간을 보냈고 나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따뜻한 말하면서 보냈다. 그게 바로 너와 나의 클래스 차이다. 이런 느낌. 나는 어린처럼 투명한 삶을 안 살아서 그런가? 정신승리가 잘 안 돼. 일행한테 왜 쳐다보냐 크게 말해서 눈치를 줘. 그래도 보더라고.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그런 말 한다고 안 보고 막 그러지 않아요. 아니 뭐 투명하게 살아 이게 아니라 나도 옛날엔 그런 거 의식을 했어. 근데 그냥 그 사람들을 이해해. 그냥 뭐 새로운 동물의 유형을 봤다고 생각하는 걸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예뻐서 보는 걸 수도 있고, 관심을 받고 싶어서 보는 걸 수도 있고, 그냥 뭐 보면 어떡할 거야. 내가 그 눈을 뭐 눈가락 확 찔러가지고 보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, 그렇잖아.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잖아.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건 그냥 그래, 네 알아서 해, 이렇게 하는 거지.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면은 어떻게 하지? 응? 근데 어떻게 못 하잖아. 그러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는 거예요. 내가 뭐 투명하게 살아서 그런 게 아니라, 아, 뭐 어떡할 거야. 방법이 없잖아. 나만 스트레스 받잖아. 스트레스 받기 싫으니까. 그래, 진진이 말이 맞아. 미친놈들이 워낙 많아요, 세상에. 그냥 부드럽게 유들유들 사는 게 세상 살기가 좋아. 세상에 정신병자들이 너무 많아. 정병 환자가 세상에 넘쳐, 진짜. 제정신들 아닌. 그러니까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해. 남을 그렇게 쳐다보는 것만으로 제정신 아니야.